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12회 용구문화제를 맞아 용인시 문화상 시상식과 제4회 용인아가씨 선발대회가 시민들의 큰 호응을 이룬 가운데 지난 9일 문예회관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먼저 그동안 향토 문화 발전에 공헌하여 용인을 빛낸 문화상 수상자에 대하여 문화예술 부문의 권귀옥 씨, 교육 부문의 정학조 씨, 지역사회 봉사 부문의 김기원 씨, 체육 부문의 유영희 씨 등 4개 부문 수상자들에게 상패와 함께 부상으로 100만 원 상당의 금메달이 수여되었으며, 이어 용구문화제 중 시민들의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아온 용인아가씨 선발대회가 코미디언 방일수 씨 사회로 진행되었습니다. 용인 최고의 향토 미인을 뽑는 이날 대회는 각 지역을 대표하는 17명의 미인들이 출전해 향토의 명예를 걸고 미의 경연을 펼친 결과 영예의 용인아가씨 진에는 오현진 양이 차지하였으며 선에는 김희정 양이, 미에는 김현희 양이 각각 선발되었습니다. 또 백옥살 아가씨에는 최은미 양, 인기상에는 백수연 양, 포토제닉상에는 김미용 양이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특히 시는 이날 선발대회에 앞서 97년도가 문화유산의 해이자 한복 입는 해로 지정됨에 따라 지역 주민들에게 한복 입기를 장려하기 위해 제1회 한복 맵시대회를 펼쳐 시민들의 눈길을 끌기도 하였습니다. 용구문화제 일환으로 지난 10일부터 12일까지 3일간 관내 곳곳에서는 30만 시민들의 화합을 다지기 위한 각종 문화예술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10일 김량장동 소재 통일공원에서 시 발전을 기원하는 기원제를 올린 후 농악대와 처인성을 상징하는 조형물과 시의 꽃, 나무, 새 등의 시가 행진을 벌여 거리 축제가 이어지는 한편 사라져가는 우리 전통에 대해 애착을 갖고 수호하기 위한 농악과 씨름, 줄달리기, 널뛰기 등 다양한 민속 경연대회가 공설운동장에서 열려 지역 주민 모두가 큰 화합을 이루어내는 민속 한마당이 되었습니다. 더욱이 이날 행사장 한편에서는 농업협동조합 주관으로 농경문화를 보존하고 관내 백옥살을 홍보함으로써 농업인 실익을 증진키 위해 백옥살 축제를 다채롭게 펼쳐 모처럼 넉넉하고 여유로운 가을의 풍요로움을 함께 즐기는 전경들이었습니다.
한편 10일 저녁에는 공설운동장에서, 11일에는 기흥읍 한국민속촌, 12일에는 수지읍 풍덕초등학교에서 가수 임상아, 현철, 주현미, 정수라 등 국내 정상급 연예인들이 출연한 가운데 국악공연과 사물놀이, 시민 노래자랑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가을 음악회가 펼쳐졌으며 불꽃축제도 이어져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저희들 오늘 가을 음악회를 통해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저녁은 아주 즐겁고 유익한 저녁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봐드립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또한 10월 문화의 달을 맞아 12일부터 19일까지 용인문화원 전시실에서 용인미술협회 창립 전시회가 열리는 등 우리 고장 문화예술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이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달 말까지 도예전과 학생미술공모전, 서예전, 공예품 전시회가 문화원에서 계속되며 석천미술관에서는 24일부터 11월 5일까지 용인 풍경전이 개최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 있으시기 바랍니다. 개방화에 대비해 경쟁력 있는 수송체계 구축을 위해 연간 36만 톤 규모의 배송센터와 44만 톤의 처리 능력을 갖춘 중부 공용화물터미널이 용인시에 들어섭니다. 지난 30일 관내 백암면 백봉리에서 기공식을 가진 공용화물터미널은 오는 99년 9월까지 조성되며 총부지 16만 1100평방미터에 지하 3층, 지상 5층의 규모와 2천여 대의 주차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본 사업이 완료되면 교통난 완화는 물론 화물 정보망 구축을 통해 터미널 간 정보의 효율적 처리 및 물류 비용의 절감 효과를 거두게 됩니다. 최근 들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학교 폭력 등 지역 내 청소년들이 안고 있는 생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하여 시는 지난 13일 마평동 공설운동장에서 청소년 상담실 개소식을 비롯해 다양한 행사를 펼쳤습니다. 청소년들의 고민과 학부모의 고충을 허심탄회하게 상담할 수 있도록 운영되는 청소년 상담실은 청소년의 진학이나 이성, 가정 문제와 청소년의 자녀를 둔 학부모에 대한 고충 등을 상담할 뿐만 아니라 정기적으로 학부모와의 간담회와 집단 강연회도 실시하게 됩니다. 상담실 운영 시간은 09시부터 18시까지이며 필요시 18시부터 21시까지 야간 상담을 실시합니다.
예, 요즘 사회 각지에서 청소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얘기해도 속이 시원하지 않거나 얘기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을 이 상담원이 청소년들과 함께하면서 풀어나가는 그런 만남의 장입니다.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자기 마음속에 있는 아픔, 고민들을 함께 풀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시는 지난 2일 문예회관에서 학생 웅변대회와 지난 10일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학부모 교육 및 결의대회를 개최하는 등 학교폭력 근절과 청소년들이 올바른 인식을 갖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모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복지 향상과 노인들의 편안한 쉼터가 될 전대 노인정이 지난 14일 포곡면 전대리에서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전대리 노인정은 약 30년 된 노후 건물이었으나 작고하신 조성관 전대리 노인회장과 중앙개발 주식회사로부터 부지를 기증받고 시지원과 새마을 지도자 부녀회 등 부락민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새롭게 신축된 것입니다. 여성의 날을 맞아 지난 16일 문예회관에서는 윤병희 시장을 비롯 각급 기관장 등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여성의 숭고한 부덕 함양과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공헌해온 여성을 발굴 실상하기 위하여 훌륭한 여성상의 최윤희 씨 외 4명과 여성복지 및 우수자원봉사자 27명에 대한 유공자 표창이 있었습니다. 이어 동아그룹 김진익 교육원장의 21세기를 지향하는 매너 있는 여성상이라는 주제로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부상을 입고 그동안 용인 에버랜드에서 치료를 받아온 백로가 지난 7일 포곡면 경안천에서 자연의 품으로 자유롭게 날아갔습니다. 이날 자연의 품에 안긴 백로는 지난 4월 수원 비행장 근처에서 양날개 윗부분이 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발견돼 그동안 에버랜드 동물원에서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에버랜드 측은 인근 포곡초등학교 학생들을 초청하여 백로 방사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최근 전반적인 경기 불황으로 각 가정마다의 경제 사정도 어려운 때입니다. 각 가정의 주부들께서는 이럴 때일수록 가계의 불필요한 소비 지출을 억제하고 근검 절약하여 불황을 다같이 극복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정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